바둑아 가자. 산책 가자 바둑아.
따라오네.
그러면요, 얘를 산책 가는 걸 최고 좋아하거든. 딱 앞, 앞장서잖아요, 그죠?
얘는 이제 좀 괜찮아요.
가자. 오늘 모처럼 산책 저 날씨가 너무 좋다. 이게 추위 오기 전에 이걸 좀 수확 좀 해야 되겠어.
예. 아, 하셔야 되지.
이따가
오늘이라도 하세요. 다 따서 딱.
예, 이거를 따가지고
예.
신문지다 싸잖아요.
예.
싸서
상자 가방에 딱 담아서.
예, 이거 냉암소에다 보관하면은 이 푸른 색깔도 그대로 있습니다.
그러게.
예, 뭐 아니면 스티로 박스 같은 데다 집어넣어 가지고 공기 소통 안 되게 딱 잡아매 놓으면은, 예.
아, 이거 너무 그냥 이거 설 삶아갖고 저, 저 먹고 멸치 다시물 해다가 된장 좀 올려서.
그러니까 우리 거는 이게 김장용으로 심은 게 아니고 한겨울에 그 생야채 생으로 먹기 위한 걸 저 심은 거거든요.
예. 이렇게 비닐에도 안 깔고 풀하고 같이 살았네.
예, 예. 그래서 그대로 이 생명력이 옆에 풀하고 자라야 강해지거든.
모종을 심었죠.
예. 원래 이게 저 이런 것도 생으로 드시려면은 한국 그 토종배추 있잖아요.
예.
토종배추를 이용해야 되는데 씨앗 관리하기가 너무 힘들고 그래가지고. 예.
이거를 무를 빼면 이거를 시래기를 요 널으세요. 그래갖고 튀겨 먹도록.
예. 그래서 우리 거는 뭐 완전히
예.
무공해니까
요 감 많이 따겠네. 감 땄어요, 올해.
감 딸라면야 많이 따지요. 근데 감식토 담궈놓은 게 좀 많이 있어서 있어서 올해는 뭐 안 땄어요. 올해가 감이 좀 흉년이 입디다. 이걸 잡아매지 않았더만은 잎새기가 자꾸 옆으로 그저 늘어지잖아요, 그죠?
예.
이걸 옛날 같으면 다 잡아맸잖아. 가자.
고추는 많이 땄어요. 고추도 많이 내렸겠네.
고추는 그냥 풋고추
얘하고 그냥 뭐, 그냥,
그냥 생으로 먹는 거 우리는.
가자. 오늘 모처럼 산책 좀 하자.
내일도 많이 심어서 따서 잡았어요,
예. 이 양배추가 있잖아요. 이 <clears throat> 건강법에서 캐비지 요법이라고 있거든. 특히 위염, 위궤양 환자들 있지 않습니까? 이 요법을 한 달간 하면은 완전히 직방입니다.
근데 이거는 원래 약을 안 주면 이거 못 자라는데 엄청.
아, 지금 그 저 양배추를 다 따갔구만은 이거는 저 배추보다도 월동을 합디다. 겨울에 잘 안 죽어. 요새 이런 길이 어디 있어요? 너무 좋잖아요.
예. 아, 이거 이거 낙엽을 색깔 봐봐요. 엄청 푹신푹신해 좋네.
우리 사모님 그 잣나무하고 소나무 구분 못하지.
예? 알아요. 이거는 이거는 소나무잖아요. 이거는 우리
눈으로 봐서도 알지만은 제일로 확실하게 구분하는 방법 아세요?
잘 모르고는.
예, 솔골 있잖아요, 솔골. 예?
예, 예.
솔골이 솔, 이 솔잎.
솔방울. 예.
솔잎이 다섯 개면은 잣나무고, 이 소나무는 솔잎이 두 개잖아요.
응. 아, 다섯 개.
저건 잣이지 않습니까?
저거 잣나무잖아.
예, 예. 저거는 솔잎이 다섯 개지.
음,
그리고 원래 또, 또 소나무가 그 삼엽종도 있거든요.
음.
그건 이제 거의 옛날 예래종이지. 여기 저, 보세요.
아, 다섯 개네요.
예, 예. 다섯 개입니다. 요거는.
아,
요거는 잣나무. 요거는 대는 이게 신우대잖아요.
예.
신우대.
도로도 만들고, 저리도 만들고, 이렇게.
예, 조리대.
예.
저거 저, 차로도 이용을 합니다.
아, 깻잎차.
썰어, 썰어서, 예, 예. 그냥 저, 대잎차. 이제 뿌리로 이용을 합니다. 이것도 구하려면 굉장히 힘들거든요.
예, 되게 흔하게 많네.
이런 데가 뭐 자생하는 거니까.
원장 선생님, 그 유튜브 이게 나와서 더 재밌으시겠어.
예.
그, 풍룡하는 것도 다 보내주면 되고, 이, 이거 교육하는 데도 더, 예?
예. 예, 자주자주 보세요. 자주자주 보시라고.
예, 저 보기 봐야죠.
예, 그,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갖고 올리는 거거든.
예.
좀 다 아는 사실도 조금 시간이 지나면 다 잊어버리거든.
예.
그래가지고 다시 그런 걸 보시면서 마음 자세를 또 바르게 하면서.
얘네들은 막 이 산책 간다 하면 최고 좋아해요. 이 나무 멋있죠?
아, 저, 진짜.
예, 토함산에서 제일 잘생긴 소나무요.
이쪽으로 마을로 한 갔다 나오고. 그건 아니고.
예.
그 사람 없잖아.
여기 이제 마을로 가는 거예요, 여기. 이리로 마을로 간다고 그러고.
그 마을.
저기 보이는 게 이제 한수원 본사입니다. 예?
어디가?
저기 저 건물 있잖아요, 건물.
아, 한수원.
아, 이 산골짜기, 첩첩산중 산골짜기에 세계 굴지의 회사 한수원이 자리하고 있다라는 게 참, 예, 시, 어떻게 보면 좀 신기하게 느껴지는 거지.
대단하다.
내가 경주에 처음에 이 동네에 왔을 때 저쪽을 가는데, 야, 세상에 이런 오지도 있나 싶더라고요.
그렇겠네요.
그런데 지금 길들이 많이 그 뻥뻥 뚫렸지 않습니까? 그 사이에.
얘 때문에 더, 더 많이 떨려져.
예. 그러고 나서 완전히 번화가가 돼버렸지. 저쪽 양북 소재지도 마찬가지고.
그래, 한수원역까지 들어올라가면 길이 떫어져요. 그죠 아닙니까? 이 때문에 더 더.
그러니까 양북 소재지도 아주 시장도 그냥 현대식으로 다 바뀌고 다 그랬습니다. 아, 참. 저기 동해바다 보이네요. 오늘은 보인다. 동해바다. 저쪽에 보면 철탑 있잖아요. 철탑.
예, 예, 철탑 저게, 어, 저 넘은 바다네.
아, 너머에 그 바다, 예, 바다 보이잖아요.
예, 예.
오늘 모처럼 보이네요.
야,
바다가 보인다. 동해바다가 보인다. 저기도 전에 같으면 옛날 구도로 가려면 한 삼, 사십 분 걸렸거든요.
네.
그건 지금은 토함산 터널이 뚫려가지고 지금은 뭐 한 십오 분이면 갑니다.
야, 바다가 여기서 다 보이고.
예.
이게 전망이 엄청 좋은 데네.
태극기가 바람이 여기는, 예?
<laughs> 오셨어요? 아이고.
맛있는 거 해, 해잡수는가 왜 이렇게 연기가 막 무럭무럭 나고 난리야?
많이 해 먹어야지.
아침을 폐지하셔야 되지요. 조식 폐지.
예, 원장님 말잖아. 아침 안 먹어요.
아, 예, 그럼 무병건강 장수해요.
예, 감사합니다.
태극기 노래 좀 불러요. 아침 되면은 아침에 해를 맞으면서 동해물가를 한번 부르고 그러고서 하루를 시작하셔야지.
아, 그래 합시다.
그래 한다고?
아, 그래 하자고.
<laughs> 그, 그, 그럼 여기다 방송을 해요.
아, 그, 그, 그래 하자고. 나는 우리 여기 동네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원장님 시키는 대로 할 수 있어.
그렇게 하면 건강도 좋아지고.
근데 국민이 또 대, 동해물과 백두산은 천만 번 불러도 어? 모자라니까.
이렇게 감을 따지 않고 나누면 이것도 화초요.
근데 감이 너무 맛있어서 내가 따 먹어요.
그러니까 화초잖아, 화초.
응.
아, 감이 막 떨어져서 이렇게.
예. 감 좀 따드릴까?
예, 놔주세요.
예. <laughs>
와, 감이 너무 맛있다. 여기서 볼 때는 이거 조그만한데 뺐다. 아, 하나 땄어. 한 개만 딸게요.
성공. 두 개 다 따세요.
와봐요.
오, 기술이시네. 나는 다 떨어지는데, 그 저거. 와, 대단한 기술이시네, 우리 원장님.
봐봐.
단식원의 원장님.
요거, 요거. 예? 요 감.
와, 예.
하나,
이 너무 물렁격이다.
두 개.
응. 두 개 더 따봐요.
아, 이거 기가 막힌 건데.
한 번 더 사진 찍으시라 그래.
우리 저 여사님 하나 잡수요.
또 하나 먹었어요.
잡숴봐. 맛있는 거 봐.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맛있어? 어, 잡숴봐.
예. 아, 감사합니다.
어, 어디, 저 떨짜는 거 한번 잡숴보라고.
예.
기가 막히지?
음, 나 안 먹어도 되는 걸 모르겠네. <laughs>
아, 아, 참. 오늘 그, 저, 단식 회복 이틀째잖아.
음.
예.
이틀이면 잡수도 되겠지?
예, 속 괜찮아요?
야, 속은 괜찮는데.
아, 그러면은, 예, 그것만 잡숴.
음.
진짜.
근데, 근데 진짜 너무 맛있네.
아, 입에 살살 녹네.
그래, 세상 건강 챙겨.
요저, 저쪽 거도 잡숴봤어요, 저쪽 거?
그것도 더 달아.
이것도 똑같은 종자인가?
응. 그래서 더 달아.
근데 입에 대면 더
그러니까 조금 있으면 이게 물러가 가지고 바람 불면 다 떨어지거든요.
응.
그러니까 고-, 약빨리 따잡어요. 예? 약빨리 따잡으라고.
따졌어요.
빨리빨리 싸잡수래요.
그러니까 원장님 따졌어.
올라가자. 응? 바둑아, 범순아, 올라가자, 올라가. 아, 모처럼 날 좋다. 응? 오늘 날씨가 아주 끝내준다. 복동이는 어디 갔어? 차만 있으면 좀 많이 좀 드리겠는데, 예, 오늘 짐이 많아서,
아이고, 안 해요. 이거만 가서 금방 마치 먹, 마칠 먹을 것 같아요.
아, 우리, 우리 저 배추는 다른 집하고 차이가 비료농약을 전혀 사용하지 않아서, 그래서 드리는 거지 뭐야.
아, 너무 좋아요.
그 가격 몇 푼이나 하겠습니까?
아, 나 시장에 가면 있는데 이게 너무 좋아갖고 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전국에서 최고의 어떤 친환경 유기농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전혀 비료, 화학 비료 전혀 안 했습니다.
음.
완전 유기농.
그래서 감사합니다.
드셔보세요. 맛 자체가 틀려요.
<laughs> 아, 멋있죠?
예, 저도. <laughs> 예, 예. 야, 바둑아, 오늘 내 사료가 떨어져서, 어? 흰쌀밥 해줄게. 복동 알았지? 예? 예. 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 어제까지 좀 춥더만은, 응? 추위도 완전히 가셨네.